아, 검색 뭐 하려고 했더라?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혹시 이른 치매가 온 것인지 의심스러웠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신가요? 저는 시험 기간만 되면은 책을 사진 찍듯이 외워버린다는 친구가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잊어버리는 것이 축복일 수 있다는 책, 우리는 왜 잊어야 할까를 소개합니다. 저자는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의 정신의학 교수입니다. 그동안 의학계에서 망각이란 부정적인 것으로 취급되기 일쑤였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기억력을 높일 수 있을까가 최대의 관심사였죠. 하지만 저자는 오히려 잊는 것이 정신건강에는 더 이롭다라는 점을 설득력 있게 제시합니다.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 한 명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사람은 종종 놀라운 기억력을 발휘를 할 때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의 얼굴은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수염이 갑자기 생기거나 표정이 조금만 달라져도 아, 이게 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즉, 숲이 아니라 나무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죠. 너무 세세한 부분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능력은 부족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인식할 때는 적당히 잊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망각은 창의성에도 도움이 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 뇌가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텅 비어있을 때 가장 창의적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유명한 예시로 아르키메데스가 유레카라고 외쳤을 때 그는 목욕을 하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들어갈 것도 없이 슬프고 좌절스러운 기억은 빨리 잊는 게 낫죠. 그 단적인 예는 바로 피티에스디 환자입니다. 이 피티에스디 환자들에게는 망각이 굉장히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너무 우리가 뭔가를 잊어버려도 걱정하지 말라는 위로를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망각은 병적인 망각이 아니라 정상적인 망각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병적인 망각을 정상적인 망각으로 착각해서는 안 되겠죠? 이게 구분을 잘 해야 돼요. 특히 최근 연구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면 전체 그림보다는 작은 세부 사항에 집중하게 된다고 합니다. 일반화하는 능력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뇌의 용량도 심지어 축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자기 자녀들한테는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지 말라는 말까지도 했다고 할 정도니까요. 이 책은 망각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일부러 기억력을 낮출 필요는 없겠죠. 몇몇 좋지 않은 생활 습관들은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왜 잊어야 할까의 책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